선생님, 허리디스크 수술을 한 허리디스크 환자예요. 이제 증상이 많이 호전되어 있는데 허리디스크의 안전한 운동 좀 알려주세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런 질문들을 종종 받는 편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분들을 위한 저 허리디스크 수술을 했는데 이제 증상이 사라진 분들 있죠. 이제 많이 나아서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한 운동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허리디스크 여러분들이 수술을 안 했다 하더라도 보존치료를 했지만 여러분들 지금 많이 호전되어 있다라고 하면 따라하셔도 됩니다. 대신 오늘 운동을 배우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고 하면 오늘 알려주는 부분은 치료적 운동이 아니라는 부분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근력 강화를 위해서 알려주는 일반적인 기능적 운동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 통증이 여전히 있고 방사통이 있다라고 하면 아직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을 배울 단계는 아니라는 것 정도는 이해를 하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수술을 했던, 보존치료를 했던 허리 이제 통증이 많이 호전이 되었다라고 하면 오늘 배울 운동들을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그리고 허리 디스크를 가진 많은 환자분들이 운동하면 헬스 트레이닝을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이 헬스 트레이닝 자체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만든 운동이다 보니까 허리 디스크 환자한테는 무리가 가는 운동들이 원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는 운동은 헬스 트레이닝보다 오히려 좀 안전하되 그렇게 많이 힘든 운동은 아닐 거라는 거 정도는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허리디스크 환자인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운동은 바로 월 플랭크 동작이에요. 월 플랭크를 응용한 동작인데요. 플랭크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팔로 한번 지지를 하고 버티는 동작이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벽을 이용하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월 플랭크라고 불러요. 이 월 플랭크 동작이 허리 디스크에서 회복기에 들어가 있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운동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월 플랭크 동작을 시행할 때는 이 벽면으로부터의 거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제가 환자분들한테 시행을 할 때는 똑바로 서 있는 자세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손목을 이렇게 들게 하거든요. 딱 이 자세가 벽에 딱 붙잖아요. 지금처럼요. 그러면 이게 보통 일반적인 환자들에게 가장 적합한 정도의 거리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근력이 그나마 조금 더 좋은 분들이라고 하면 손가락을 앞으로 나란히를 하세요. 그러면 지금처럼 거리가 좀 더 멀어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이 훨씬 더 근력이 좋고 많이 회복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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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가면 됩니다, 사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방금 전에 이 자세에서 시행을 한다라고 했는데 이 자세에서 시행하기에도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불안한 분들이라고 하면 이것보다 더 거리를 좁혀서 시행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월 플랭크 동작을 시행을 할 때는 반드시 미끄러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양말 상태든 맨발 상태든 운동화 상태든 발바닥면이 다 붙어 있는 상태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것에 가장 큰 초점을 맞춰야 돼요. 다치면 안 됩니다. 이거 제일 큰 중요 사항이니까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기억을 하셨다라고 하면 제가 월 플랭크 동작을 한번 시행을 해볼게요. 자, 손바닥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벽면에 붙였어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붙였습니다. 지금처럼요. 이렇게 십일자 모양으로 붙이세요. 자, 이렇게 십일자 모양으로 붙여놓고 이제 복부에다가 이제 브레이싱 동작을 할 거예요. 브레이싱 동작은 제가 여러 번 설명했죠. 브레이싱은 코어 근육 자체를 이렇게 부풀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브레이싱 동작이 들어간다고 하면 제가 손가락 한번 찔러 볼게요. 그러면 복부 앞쪽도 이렇게 부풀어지고요. 측면도 이렇게 부풀어지고 뒤쪽에 있는 뒷면도 이렇게 부풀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이제 브레이싱이라고 보면 돼요. 앞쪽, 옆쪽, 뒤쪽까지 다 전체적으로 복부를 부풀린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브레이싱이 잘 안 되면 그냥 배에 딱 힘을 주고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긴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월 플랭크 동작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약 십에서 삼십 초 동안 브레이싱을 유지한 상태에서 편한 호흡을 하면서 플랭크 동작을 유지를 해주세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이 동작을 한번 시행을 해보시면은 아, 막상 그렇게 힘들지는 사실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 동작을 하는 가운데 척추를 잡아주는 코어 근육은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월 플랭크 동작을 해주시고요. 힘들다고 하면 월 플랭크 동작만 몇 번을 유지를 했다가 벽에서 뗐다가를 반복을 해주고요. 자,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면 다른 기능들도 한번 같이 한번 살리는 것이 좋아요. 어떻게 하냐면 응용할 수 있는 동작들은 다양해요. 이 벽면에서 손을 이렇게 한번 떼볼 거예요. 근데 손을 많이 떼는 게 아니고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만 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월 플랭크 동작이 들어갔고요. 브레이싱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거기서 잘 볼지 모르겠는데 일단 왼손을 한번 떼볼게요. 자, 왼손을 살짝 뗐어요. 하나, 둘, 자, 이 초 정도 유-, 유지를 했다가 원치로 갔고요. 자, 오른손 떼는 건 보일 거예요. 거기서요. 자, 하나, 둘, 그리고 다시 왼팔을 듭니다. 하나, 둘, 다시 오른손을 들게요. 자, 하나, 둘, 다시 왼팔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마찬가지요. 자, 오른손이에요. 자, 하나, 둘, 이렇게요. 자, 팔을 지금처럼 벽면에서 떼는 동작들을 일, 이 초 유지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에겐 제가 지금처럼 세 세트 정도 한번 시켜보거든요. 브레이싱이 들어간 상태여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복부 코어뿐만 아니라 어깨 안정성도 함께 우리가 강화시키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제 wall arm slide라고 해서 팔을 위아래로 하는 동작들도 시행을 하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처럼 월 플랭크가 들어간 자세에서 브레이싱이 들어가고요. 팔을 벽면에서 일, 이 센티미터만 든 상태에서 팔을 위아래로 한번 올렸다 내렸다 한번 해볼게요. 자, 왼손부터 해볼게요. 왼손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마찬가지 오른손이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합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브레이싱도 되어 있고 지지하는 팔은 확실하게 안정화를 시킨 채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wall arm slide 동작을 통해서는 올라가는 쪽 팔은 우리가 운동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어깨 쪽은. 그리고 지지하는 팔 같은 경우는 안정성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어 근육과 함께 어깨 근육도 키우기에 적합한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운동을 해주셔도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체간 안정성을 조금 더 살리되 우리가 허리디스크 환자들이 점점 뻣뻣해지면서 몸이 안 돌아가는 분들도 많거든요. 자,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동작도 한번 응용을 해보세요. 자, 복부에 브레이싱을 통해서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킨 다음에요. 자, 몸을 한 번만 돌려보는 거예요. 팔을 자, 이렇게 한번 떼어봤어요. 자, 브레이싱 들어간 상태입니다. 항상 모든 동작은 천천히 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한번 돌려봤어요. 이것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을 우리가 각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여섯 번, 그러니까 삼 세트를 일반적으로는 제가 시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 돌아갈 때 너무 많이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통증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중심선에서 사십오 도, 많으면 육십 도 정도만 돌아가는 것을 권장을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는 제가 복부 앞쪽에 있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서 어깨를 함께 강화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자, 이제 조금 다른 부위도 강화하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복부 측면에 있는 코어 근육과 함께 하지, 상지를 함께 운동하는 방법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side bridge, side plank 동작을 한번 시행을 해보는 거예요. 아까랑 유사합니다. 우리가 팔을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해서 손등을 위로 가게 한 상태에서 앞으로 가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옆면으로 이동만 해주세요. 그리고 팔은 이 동작이 아니라 밑으로 구십 도 동작이 되게 하고요. 벽면에 기대줍니다. 이렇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한번 조금만 모아주시고요. 살짝 벽에 기대는 동작을 하고 계시면 돼요. 자, 이게 사이드 브릿지 또는 사이드 플랭크라고 하는 동작이 되는데 측면에 있는 코어 근육이 강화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사이드 플랭크 동작을 한다라고 하면 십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세요. 그리고 나면 반대쪽도 동일한 요령으로 마찬가지 십에서 삼십 초 동안 벽면에 가까운 쪽에 있는 측면 코어 근육을 강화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동작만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하지 운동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사이드 브릿지 동작을 했잖아요. 그러면 자, 팔은 골반 쪽에 대시고요. 바깥쪽에 있는 다리를 살짝 한 번만 들어보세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앞으로 뒤로. 자, 복부 브레이싱 하세요. 참고로 보니까 설명 안 했네요. 뒤로. 자, 앞으로 뒤로. 이렇게요. 바깥쪽에 있는 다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 세 번씩 했다라고 하면 반대쪽으로 기대 놓고요. 팔을 골반 위에 올려놓고 바깥쪽에 있는 다리를 무릎을 가볍게 굽혀서 브레이싱을 한 상태에서 다리를 앞으로 뒤로. 천천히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하는 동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코어 근육과 함께 하지의 기능을 되살리는 운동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운동을 잘 시행을 하셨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상지와 하지가 함께 협응을 할 수 있는 운동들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까랑 동일한 위치로 월 플랭크 동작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지금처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팔을 들 거예요. 한 팔을 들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른팔을 든다 그 말이에요. 오른팔을 들었다라고 하면 반대쪽이 되는 왼다리를 뒤로 이렇게 뻗어주셔야 돼요. 반대쪽으로 할 때는 왼팔을 들고 오른다리를 뻗어주셔야 돼요. 즉 교차가 되는 방향으로 상지와 하지를 뒤쪽 방향으로 벽에서 떼는 방향으로 운동을 시켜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처럼 월 플랭크 동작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브레이싱을 하세요. 브레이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발은 단단하게 지면을 지킨 상태에서요. 자, 오른팔과 왼다리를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팔과 왼다리요. 들었어요. 천천히 드세요. 조절할 수 있는 정도만 벽에서 떼세요. 마찬가지요. 복부에 힘을 줘서 브레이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왼팔과 오른다리도 이렇게 한번 들어봤어요. 자, 그리고 복부에 다시 힘을 줘서 반대쪽 팔다리도 마찬가지 다시 한번 떼봤고요. 마찬가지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요. 반대쪽도 다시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힘을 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상지하고 하지를 함께 교차하는 방법으로 운동을 한다라고 하면 운동 강도가 좀 더 많이 좀 높아지고 여러분들이 협응 능력도 좋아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이런 운동들까지도 한번 따라하는 것을 권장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허리디스크 환자가 수술이든 보존치료를 통해서 증상에서 회복된 회복기 환자가 적용할 수 있는 기능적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운동의 강도를 높이고 싶다라고 하면 벽과 다리 사이의 거리를 넓혀주면 돼요. 하지만 절대로 이 운동을 할 때 미끄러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은 반드시 주의를 해주시고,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완전히 나을 때까지는 발바닥은 다 지면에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주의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발과 벽과의 거리가 굳이 멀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더 안전하게 운동 강도를 높이는 법은 세트의 숫자라든지 아니면 하는 도중에 버티는 시간을 늘리는 방법이니까 그 방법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운동 강도를 스스로 한번 조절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운동 자체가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증상을 낫게 하는 치료적 운동은 아니라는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운동을 하고 나서 또는 하는 도중에 여러분들이 증상이 재현되었다라고 하면 이 운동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맞지 않았다든지 또는 무리가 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단순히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는 거라고 하면 좋겠지만 이 통증 자체가 오 일 이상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뭔가 진짜 문제가 있는 거 맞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근처에 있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허리 상태를 진단받아 보기를 권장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